미혼 한부모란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로 홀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를 뜻하는 말로 지정 성별에 따라 미혼모나 미혼부라고 칭합니다. 여러분은 미혼 한부모 가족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린 나이에 사고쳐서 애가 졌나 보네. 어휴, 불쌍해라. 저 집은 엄마가 없대. 저 집은 아빠가 없대. 양육비는 제대로 있으려나 몰라? 애가 사랑 못 받고 자라서 어떡해. 나중에 문제 일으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엄마나 아빠가 없는데 애가 정상적으로 크겠어? 그러니 저 모양이지. 이렇듯 미혼 한부모 가족을 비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수많은 편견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비정상적인 가족이란 정말 존재할까요? 예를 들어 주말 부부는 정상일까요? 비정상일까요? 기러기 아빠나 조부모님과 손자녀로 이루어진 가족은 또 어떨까요? 1인 가족 또는 세 세대가 같이 사는 가족은요? 자녀가 없는 가족, 부모님이 둘 다 같은 성별인 가족은 정상일까요? 비정상일까요? 이렇게 세상에는 다양한 가족의 형태가 존재합니다.
한부모 가족을 비정상으로 만드는 것은 오히려 사람들의 색안경 낀 시선은 아닐까요?
미혼 한부모 가족은 불쌍하고 안타깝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다양한 가족 형태 중 하나일 뿐이죠. 미혼 한부모 가족을 바라보는 시선과 생각의 변화, 나부터 바꿔나가야 하지 않을까요?